귀가하기 위해서 대리기사 박씨를 불렀는데요. 문제는 대리기사를 불러서 이동하던 중에 둘 사이에 말다툼이 발생하면서 벌어졌습니다. 다툼으로 감정이 격해진 박씨가 갑자기 근처 도로에 차를 세우더니 경찰에 신고를 한 것인데요. 이후 출동한 경찰이 서로 좋게 끝내자는 식으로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했지만 박씨가 김씨의 차를 타고 도주하면서 상황은 급반전됐습니다. 이에 수상함을 느낀 경찰이 박씨를 붙잡아 음주운전 여부를 측정했는데 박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다른 대리기사를 불러서 집에 돌아간 김씨는 그로부터 두 시간 뒤 박씨에게서 차를 다 부수겠다 협박 문자를 잇따라 받았습니다. 김씨가 집 앞 주차장에 가보니 실제로 사이드 미러와 방향지시 등이 훼손되어 있었고 하이패스 단말기와 운동화, 블랙박스 등 차량 내부 물품은 밖으로 내동댕이 쳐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김씨는 다시 경찰에 신고해서를 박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